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2장입니다. 빌립보서 2장 2절로 4절 말씀. 빌립보서 2장 2절로 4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오늘 1월에 또 마지막 주일 찬양 예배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와 사랑과 능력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더 큰 은혜, 더 큰 은사 주셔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사역을 감당케 하시고 한 영혼 구원하는 일에 우리 성도님들이 귀하게 쓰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베소서 5장 27절에 뭐라느냐 한번 찾아볼까요? 에베소서 5장 27절. 앞으로 넘어가시면 에베소서 5장 27절이 나옵니다. 6장 앞에 있어요. 5장. 에베소서 5장 27절 찾으신 분만 다 같이요. 시작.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주님의 몸된 교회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글로리, 아니 글로리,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신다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교회는 영광이, 영광이, 예배가, 기쁨이, 감사가, 찬양이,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가 바로 주님의 몸된 교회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어떻게 해요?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이런 것들은 다 제거하고 어떤 교회로요? 거룩한 교회로, 흠이 없는 교회로 세우고자 하시는 것이 바로 우리 교회를 향하신, 우리 성도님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차야 됩니다. 교회는, 성도들은, 우리 직분자들은 어떻게 해요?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흠이 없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믿음으로 귀한 사명과 사역을 우리가 감당해야 됩니다. 내가 이제 보세요. 교회 생활 수십 년 했는데 계속해서 교회에 대해서 원망하고 불평해 보세요. 은혜가 안 돼요. 신앙이 안 자란다니까요.
교회에 대해서 너무 잘 알아요. 차라리 모르면은 괜찮은데 아니까 이건 어떻고 저건 어떻고, 그러니까 피곤한 거, 서로가 피곤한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은요, 자기 자신은 거룩하지도 못하면서 교회에 대해서, 목사에 대해서, 장로에 대해서, 권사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자기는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하면서 상대방의 거룩함을 요구해. 자기가 하나님이 아니지. 자기는 사랑하지도 못하면서 항상 어떻게 교회에 사랑이 없대. 어쩌라고. 자기는 용서하지 못하면서 상대방이 용서가 없다고 또 불평하고, 비난과 비판이 있는 곳에는 절대 하나님의 은혜 역사가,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시간 성도님들, 이제 우리가 교회의 성도요, 지체요, 직분자로서, 사역자로서 우리는 주님과 교회를, 다른 성도들을 더 잘 섬겨야 될 사명과 책임이 있어요. 교회는요, 모든 조직들, 이 조직은 그냥 어떤 행정적인, 조직적인 그러한 모임이 아니라 유기체적인, 유기적인 그러한 조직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교회는 예수님의 뭐예요? 몸입니다. 몸. 머리가 되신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교회는 성도들이, 모든 직분자들이 자기 역할, 자기 사역, 자기 사명을 잘 감당해야지 그 교회가 부흥하고 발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질 수가 있어요. 주님의 몸된 교회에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사역을 주시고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잖아요. 다양한 사역이 있고 다양한 직분이 있고 다양한 은사가 있고, 그것이 서로 뭐하라고요? 하모니, 조화를 이루어야 됩니다. 조화. 그래서 우리는 서로 협력하고 복음을 위하여 합력하고 협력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로 세워가고 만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과 직분을 주셨습니다. 사역을 주셨습니다. 은혜로 주신 것들 내가 싫어요, 못해요, 거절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을 뭘 이런 걸 아니에요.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주신 사명, 사역, 직분을 우리가 받으시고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새해 2016년도 우리 교회가 각 기관 부서가 더 큰 꿈과 더 큰 비전을 품으시고 그것을 이루어 가시고 성취하시기를 바랍니다. 작년처럼 우리가 똑같이 그냥 반복되는 삶이 아니라 새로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위대한 일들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 창조해 나가는 그러한 사역. 경제도 창조 경제라는데 바로 교회 신앙생활도 창조적인 그러한 신앙, 믿음 생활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우리 교회를 디자인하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목적은 뭐예요? 바로 영혼구원입니다. 영혼구원, 전도와 선교라는 거예요. 교회의 사명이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사명을 위해서, 그 사역을 위해서 우리가 콜링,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예배합니다. 교제합니다. 섬깁니다. 사랑합니다. 봉사합니다. 그것의 궁극적인 목적이 뭐라고요? 영혼 구원이 영혼 구원. 복음 전파를 위해서 교회가 존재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복음 전파 사역을 위해서 교회는, 우리 성도님들은 뭐예요? 다 같이요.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 one, 하나가 돼야 하나, 둘, 셋, 넷 쪼개지면 안 됩니다. 하나, 하나가 돼야 돼요. 예수님이 마르다의 집에 심방을 갑니다. 마르다가 초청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우리 집에 좀 오세요. 예수님을 초대했다니까요. 그래서 언니 마르다가 오실 예수님을 위해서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준비하죠. 얼마나 음식 솜씨가 좋대요. 셰프의 셰프 마르다가 탁탁탁탁 얼마나 요리를 잘하는데. 근데 혼자니까 너무 부담이 될 거 아니에요. 힘에 부치는 거죠. 여러 명이 같이 뚝딱뚝딱 하면 빨리 만들어지는데 혼자 하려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도 언니는 열심히 예수님을 대접하려고 수고하고 땀 흘리고 왔다 갔다 하는데 마리아는 예수님 앞에 딱 앉아갖고 예수님 말씀해 주세요. 저는 말씀을 사모합니다. 영생의 말씀이 여기 계시오매 내가 어디로 갑니까? 베드로의 마리아가 말씀을 사모하는 거예요. 언니는 도와줄 생각은 안 하고 말씀 말씀 오직 말씀 말씀 충만. 그러니까 언니가 어떻게 시험 받잖아요. 시험 받잖아요. 제 동생 맞니? 내 동생 맞냐? <laughs> 어디서 데려왔는지. 자기 동생에 대해서 그냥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분내고 성내잖아요. 누가복음 10장이 뭐라 그랬어요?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서 마음이 뭐한지라? 분주한지라. 마음이 분주하고 busy busy 너무 바쁜 거예요. 예수님, 내 동생이 나 지금 열심히 일하고 수고하는데 손이 모자라는데 너무 바쁜데 나를 도와주지도 않습니다. 좀 말씀하셔서 내 동생 마리아가 나를 위해서 언니를 위해서 좀 봉사할 수 있도록 좀 도울 수 있도록 그렇게 얘기 좀 해주세요. 예수님 그래 알았다. 내가 도와주마. 아니 예수님 뭐라 그래요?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는구나. 몇 가지만 하든지 그냥 부침개만 하든지 한 가지만 하라는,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네 동생 마리아는 좋은 편을 택하였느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다시 생각해 보세요. 적용합니다. 나는 마르다냐? 나는 마리아냐? 나는 마리아 스타일이? 나는 마르다 스타일이? 어느 쪽이 어느 쪽에? 교회 안에서 이런 일들이 있다니까요. 똑같이 같이 봉사하고 수고해야 되는데 달란트가 다르고 은사가 다르고 은혜가 다르니까 어떻게? 같이 이게 하나 조화가 안 돼요. 같은 주님을 교회를 섬기면서도 사역의 그 필드 현장에서 자꾸만 갈등이 갈등이 생긴다니까요. 왜? 생각이 달라요. 회의할 때마다 사실 피곤해요. 회의는.
이쪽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이쪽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그럼 저는 어떡하라고? 저는 중간, 미들, <laughs> 중용을 취해야 돼. 하여튼 양쪽 얘기 다 듣고 잘 조화를 시켜야 될 건. 참, 그래서 한국 사람이 회의를 잘 못합니다. 그러니까 회의를 하다가 회의 들고 시험 받고 <laughs> 상처받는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래서 교회일, 주의 일 하다가 왜 마음 상해하고 시험 받고 실족하고 상처를 받냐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생각이 달라요. 의견이 달라요. 달라도 달라도 너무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하는 방식, 스타일도 달라요. 나는 이렇게, 나는 저렇게 다르잖아요. 그 다름 속에서 다양성을 인정하고 통일성을 인정하라 그랬죠. 근데 이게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 돼야지, 하나가 돼야지 주님의 몸된 교회가 사명을 감당하고 우리 모든 직분자들이 사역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아름답게 세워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 되지 못하면, 마음과 생각과 뜻이 하나가 되지 못하는 그 교회 공동체는, 그 기관과 부서는 절대 발전, 부흥, 성장할 수가 없어요. 계속해서 상처받는 거예요. 상처를 주는 거예요. 우리가 말할 때 함부로 말합니다. 자기 입장에서 말하니까 상대방 날 무시해? 이것 봐라. 그럼 같이 언성이 높아지고 트러블이 생기고, 우리가 상대방을 진짜 이해하고 배려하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내가 말하고 이게 안 돼요. 이게 안 돼요. 훈련이 안 됐는지. 다음에 그래서 우리 정은경 사모님이 특강을 한번 하실 거예요. 인간관계에 대해서 서로 우리들이 교회 생활하면서 괜히 부닥치고 갈등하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너는 너고 나는 나고 서로가 하모니 조화를 이루면서 서로가 함께 윈윈하고 함께 주님을 더 잘 섬기고 이러한 교회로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오늘 말씀처럼 어떻게 해요? 하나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본문 빌립보서 2장 2절 이해 보세요. 마음을 같이 하라 그랬어요. 무슨 사랑이요? 이 꼴 동일한 같은 사랑을 가져라, 품어라, 뜻을 합하라. 무슨 마음이요? 한 마음을 품어라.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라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오직 무슨 마음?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상대방을, 남을 어떻게 더 낮게, 더 높이, 베러, 더 높이 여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를 돌아보고 케어하고 다른 사람들도 돌아보고 챙기는 이러한 신앙으로 이러한 교회 사역이 될 때 어떻게? 주님의 기쁨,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흐뭇해하시고 주님이 즐거워하신다라는 사실 우리 여기서 깨닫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마음이 필요, 겸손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예수님의 심정을 우리가 가져야지 하나가 될 수가 있고 그 하나 된 교회가 위대한 일들을 감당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처럼 낮아지고 예수님처럼 겸손해지면 어떻게 해요? 그 사역이 아름답고 그 사역이 빛을 발할 수밖에 없어요. 이제 우리가 새해 교회에서 각 기관 부서에서 주님을 섬길 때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을, 뜻을 하나로 모아서 더 큰 어떤 그 에너지를 우리가 발산하고 더 큰 능력을 우리가 힘있고 귀한 열매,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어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생쥐 한 마리가요, 생쥐 한 마리가 코끼리와 함께 여행을 갑니다. 코끼리 등에 타갖고 한 팀이 돼갖고 멤버가 되어서 길동무가 되어서 여행을 가요. 누가 간다고 목사님? 생쥐하고 코끼리가. <laughs> 생쥐와 코끼리가 가다 보니까 앞에 큰 다리, 브릿지, 다리가 있어요. 그 다리를 건너게 되었습니다. 이 두 길동무 생쥐하고 코끼리가 한 팀이 되어서 그 다리를 건넜어요. 다리가 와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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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요. 다 건너왔어요. 이제 생쥐가 말합니다. 하는 말이 뭐냐? 야, 야, 코끼라, 코끼라, 우리가 저 육중한 다리를 흔들어 놓았어. <laughs> 맞아요, 틀려요? 맞죠? 사실 코끼리가 다 했지만은 <laughs> 생쥐가 그 코끼리 등에 올라타고, 야, 우리가 저 울중한 다리를 와 쉐이크 흔들어 놓았단 말이야. 너무 좋아하고 신나하는 거예요. 바로 이거예요. 나와 너, 우리가 하나, we are the world, 하나가 될 때 거기서 놀라운 일을 우리가 이루어가고 거기서 큰 기쁨을 우리가 누리고 맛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잘났고 뭘 잘났어요? 얼마나 가졌어요? 얼마나 배웠어요? 우리가 다 부족하고 연약한데 하나님은 우리가 힘을 모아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위대한 복음 사역을 위해서 헌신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 그레이트 갓, 위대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도움과 능력과 지혜를 우리가 힘입을 때, 우리가 한 멤버가 되고 한 팀이 될 때 우리는 큰 일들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구원의 역사들을 이루어간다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 마칩니다. 다음 순서가 있으니까요. 하나가 되어야 돼요. 교회가 하나 돼요. 그래야지 멋지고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가 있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따로 기도하러 갔어요? 아니, 함께 함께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잖아요. 베드로와 요한이, Peter and John, 요한과 베드로가 함께 함께 기도하러 올라가요. 거기서 어떻게 해요? 기적과 능력을 베풀잖아요. 앉은뱅이를, 거지를 고치고 일으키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났잖아요. 교회는 이렇게 서로 힘을 모아야 돼요. 마음을 모아야 돼요. 뜻을 모아야 됩니다. 초대교회와 같이 우리가 하나가 될 때 위대한 일들을 우리가 이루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우리가 서로 주일날 만나잖아요. 예배 시간대마다 만나잖아요. 서로가 좀 더 챙겨주고 좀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아름다운 신앙의 성도의 교제, 친교를 나누면서 주님의 몸무게로 우리가 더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기를 축복합니다. 좀 주님 안에서 좀 진실한 만남이 있고 서로가 마음을 오픈하고 하나가 되어서 교회를 또 아름답게 섬기기 위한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너는 너고 나는 나다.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 이해관계 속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서로 교우관계를 우리가 형성하면 안 됩니다. 나한테 도움이 되니까 플러스가 되니까 사귀고, 나한테 도움이 안 되면 뭐 아는 체도 안 하고 인사도 안 하고, 먼저 인사하고 먼저 손잡고 그냥 그런 분들이 너무 멋있어요. 하나가 되는 교회, 하나가 될 때 귀한 사역을 우리가 감당할 수가 있어요. 마지막이요. 에베소서 4장 2절 3절에 뭐라 그랬어요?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다 같이요. 성령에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성령에 하나 되게, one unity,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는 거예요. 할까 말까, 에이. 힘써 최선을 열심을 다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유익을 위해서 상대방을 이용하고, 이거 아니에요. 교회에서는 절대 이것이 용납될 수가 없어요. 더 낮아져야 됩니다. 더 겸손히 우리가 섬기는 그러한 관계 속에서 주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한 영혼 구원을 위하여 우리가 역할, 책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 우리 모든 사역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마칩니다. 교회의 사역의 핵심이 뭐라고요? 영혼구원, 영혼구원이 전도와 선교라는 사실을 기억을 하시면서 이제 우리의 교회가 더 큰 꿈과 비전을 품으시고 하나가 되어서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우리의 사역을 잘 감당하셔갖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은사대로, 주신 달란트대로 우리가 주님을, 교회를 아름답게 섬겨야 돼요. 2016년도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우리 직분자들을 기대하고 있어요. 특별히 우리 피택 안수 집사님들 또 임직을 받으셔야 돼요. 3월 달에 임직식도 있는데 이제 하나님 앞에 크게 귀하게 온전히 쓰임 받으신 우리 피택 또 안수 집사님들 되시고, 우리 장로님들, 안수 집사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 갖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많은 일들을, 위대한 사역들을 감당하시면서 복음을 위하여 우리 교회가 주님 앞에 쓰임받고 우리 성도님들이 더 하나님 앞에 귀한 사역 감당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 우리 모든 사역자들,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